야, 이런 문제 너희들을 솔직히 무시하는 문제 아니냐? 어? 이 정도 수준이면 너희들 무시하는 거 아니야? 너무 쉽잖아. 그지, 재석아?
네.
너무 쉽죠?
네.
얘들아, 우리가 얘를 더할 때 어떻게 더해요? 지금 내가 얘랑 얘를 그냥 더해서 이렇게 적을 거야. 3x제곱이라고 적을 겁니다. 이거 이상해요?
아니요.
안 이상하죠? 내가 왜 얘랑 얘를 같이 더했어요? 동류항이기 때문에요. 동류항. 알겠어요? 동류항. 종류가 같잖아요. x제곱이랑 2x제곱은 종류가 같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고요. 또 동류항에 뭐가 있어요?
4x.
x랑 3x니까 4x가 있죠? 이렇게 적어주고 상수항은 마3.
그냥 하나.
개쉽지? 알겠죠? 그리고 또 요런 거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거 좀 신경을 쓰세요. 네, 이거 다시 한번 적으면 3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똑같이 그냥 적어주세요. 그리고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플러스 x제곱이죠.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2x, 얘는 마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
마이너스
그럼 얘를 다시 정리하면 4x제곱에 또 마이너스 x 또 마4.
4x 제곱. 마이너스.
이렇게 쉬운 문제가 또 있냐? 이거 단순히 연산하는 거죠. 조금만 있으면 이 수준을 넘어섭니다. 조금만 참아.